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게 들여다볼 자료는요. 바로 애플의 미국 내 희토류 공급망 투자, 구체적으로는 2025년 7월에 MP 머티리얼즈라는 회사에 5억 달러를 투자한 겁니다. 애플이 왜 이 시점에 이런 큰 돈을 투자했을까? 그 배경과 진짜 의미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이 자료들을 쭉 보니까 이게 그냥 돈만 넣은 게 아니더라고요.
그렇죠.
미중 갈등이 심한 상황에서 그 아이폰이나 맥북, 뭐 전기차, AI 시스템까지 안 들어가는 데가 없는 이 희토류 공급망을 미국 안으로 가져오겠다, 이런 큰 전략의 일부로 보이던데요. 이게 앞으로 산업 전반, 또 여러분이 쓰시는 기기에 어떤 영향을 줄지 핵심만 좀 빠르게 짚어보죠.
네, 맞습니다. 특히 그 네오디뮴 같은 희토류 원소 있잖아요.
아, 네오디뮴.
네, 이게 아이폰 진동 모터나 스피커에 들어가는 아주 강력한 자석의 핵심 소재거든요.
아하.
근데 이게 전 세계 공급량의 한 70% 이상을 중국에 의존해 왔어요.
70%나요? 와.
네, 엄청나죠. 근데 결정적으로 2025년 3월에 중국이 이 희토류의 대미 수출을 딱 중단해 버린 거예요.
아, 그때 그 사건이 있었죠?
네, 그러니까 공급망 리스크가 그냥 말이 아니라 정말 현실적인 위협이 된 거죠. 기술 기업들 입장에서는 정말 발등에 불이 떨어진 셈이었어요.
바로 그 위기감 때문에 애플이랑 MP 머티리얼즈가 손을 잡게 된 거군요.
그렇죠.
근데 목표가 단순히 중국산을 다른 걸로 바꾸는 그 정도가 아니라면서요? 미국 안에서 아예 완전한 가치 사슬을 만든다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 건가요? 그리고 이게 비용 면에서는 괜찮을까요? 중국이 워낙 꽉 잡고 있는 시장인데 가격 경쟁력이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아, 네. 아주 정확한 질문이십니다. 목표는 단순히 원료만 미국에서 가져오자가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미국 땅에서 희토류를 캐고 또 이걸 정제하는 과정이 되게 복잡하거든요.
네, 복잡하죠.
그 정제 과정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아이폰이나 맥북에 딱 들어갈 고성능 영구자석까지 만들어내는 그야말로 Made in USA 희토류 가치 사슬을 통째로 구축하겠다는 겁니다.
와, 채굴부터 최종 부품까지 다요?
네, 말씀하신 대로 정제나 자석 생산은 기술적으로도 어렵고 당연히 비용 문제도 따라붙죠. 하지만 텍사스에 새로 짓는 자석 공장 그리고 기존에 있던 마운틴 패스 광산이랑 연계해서 재활용 시설에도 투자를 하거든요. 이걸 통해서 어떻게든 가능하게 만들어 보려는 시도인 거죠.
아, 재활용까지.
네. 그리고 애플이 앞으로 MP 머티리얼즈가 만드는 미국산 자석을 대량으로 사주기로 약속했어요. 이게 초기 시장을 열어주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마 이게 미국산 희토류 자석이 주요 전자제품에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거의 첫 사례가 될 겁니다.
근데 더 흥미로운 건 미 국방부까지 여기 끼어 있다는 점이에요. MP 머티리얼즈랑 협력하는데 그냥 물건 사주는 걸 넘어서 직접 투자까지 검토한다고요? 이건 그냥 기업 거래가 아니라 거의 뭐 국가 전략 차원 아닌가요?
맞습니다. 국방부가 들어온다는 건 이 프로젝트의 성격 자체를 바꾸는 거예요.
단순한 공급망 안정 그 이상이죠. 예를 들어서 가격 변동 위험을 줄여준다거나 또 첨단 기술 개발에 필요한 투자를 촉진하는 이런 선순환 구조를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사실 민간 기업 혼자서는 이런 큰 초기 투자 부담이나 위험을 다 감당하기 어렵잖아요.
그렇죠. 부담이 크죠.
네, 이걸 국가가 좀 같이 나눠지면서 동시에 국방에도 꼭 필요한 이 전략 자원을 확보하려는 의지가 딱 결합된 뭐랄까 새로운 형태의 첨단 기술 민관 협력 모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서 또 재활용의 중요성이 커지는데요.
재활용이요? 그 폐 스마트폰 같은 거 모아서 거기서 희토류를 다시 뽑아 쓰는 게 그렇게까지 중요한가요?
네, 전략적으로는 정말 중요합니다. 물론 폐기물에서 아주 순도 높은 희토류를 다시 뽑아내는 게 기술적으로 쉽지만은 않아요.
그렇겠죠.
하지만 이게 성공만 한다면 당연히 환경 보호에도 좋고요. 새로 땅 파서 캐는 것보다 어쩌면 비용 면에서도 더 효율적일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외부 요인, 예를 들면 뭐 중국의 수출 통제 같은 거에 흔들리지 않는 아주 안정적인 공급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아, 안정적인 공급원 확보.
네, 애플이 왜 그 자체 개발한 재활용 을봇까지 동원하면서 이 기술에 투자하겠어요. 이게 다 친환경 이미지도 챙기고 원가도 절감하고 공급망 안정까지 어떻게 보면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는 전략인 거죠.
듣고 보니까 애플의 이번 투자가 단순히 뭐 부품 수급 문제 해결, 이걸 넘어서는 거네요. 미국의 첨단 제조업을 다시 살리는 신호탄 같기도 하고 좋은 일자리도 만들고 더 나아가서는 반도체나 배터리, 전기차 같은 다른 핵심 산업들의 공급망 재편에도 영향을 미치는 이건 뭐 거대한 연쇄 반응의 시작점처럼 느껴지는데요. 약간 기술 패권 경쟁의 판도를 바꾸려는 움직임 같기도 하고요.
네, 맞습니다.
또 오늘 저희가 살펴본 애플과 MP 머티리얼즈의 협력, 이건 단순한 기업 투자가 아니네요. 지정학적인 역학관계, 미래 산업 경쟁 구도, 그리고 지속 가능한 기술이라는 여러 겹의 복잡한 방정식이 얽혀있는 사건입니다. 핵심 소재의 공급망을 자국 중심으로 다시 짜려는 이 세계적인 흐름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상당히 상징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움직임 하나가 앞으로 글로벌 IT 산업, 전기차, AI 산업의 공급망 지도를 정말 근본적으로 뒤흔들 수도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서 근데 우리가 계속 던져봐야 할 질문은 이겁니다. 과연 이렇게 자국 중심으로 공급망을 다시 짜는 전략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글로벌 협력이라던가 개방적인 기술 혁신 생태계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
아, 그렇죠. 안보냐, 효율성이냐, 아니면 협력이냐.
네, 그 안보와 효율성 또 협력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점을 찾아갈 것인가 이 고민이 앞으로 굉장히 중요한 화두가 될 겁니다.